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자, 아동 음악가 중에 유명하신 분 중에 한 분인 정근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어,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우리가 잘 모르고 계시죠? 어, 광주의 양림동 출신이십니다. 아, 유명한 노래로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뭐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이런 동요가 있고요. 또 우리가 단체로 군무도 하기도 했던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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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노래도 만드신 분이 바로 정근 선생님입니다. 아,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예상외로 사람들이 많이 몰라요. 더군다나 이분이 광주의 양림동 출신이라는 것도 아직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요. 어, 오늘은 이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정근 선생님도 상당히 유명하지만 정근 선생님 집안에 사형제가 다 유명하신 분들이에요. 그곳이 바로 광주의 양림동, 즉 양림촌이었습니다. 사형제 중에는 정근 선생님도 유명하지만 아, 정추 선생님이라고 세계적인 음악가가 있었어요. 이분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이냐면요, 우여곡절의 시기를 온몸으로 받으면서 러시아 유학을 가서 차이코프스키 음악원에 입학하게 됩니다. 거기서 아주 입지전적인 기록을 남기게 되는데요. 차이코프스키 음악원 사상 처음으로 오 점 만점을 받은 아주 대단한 기록을 남게 되신 분이 바로 정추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러시아에서 붙은 별명이 있는데요. 그 별명이 바로 검은 머리의 차이코프스키입니다. 하지만 좀 안타까운 나중에 일 때문에 국적이 다섯 번이나 바뀌게 되는 비운을 겪게 됩니다. 남쪽에서 한번 국적을 잃게 되고요. 북한으로 갔지만은 북한에서 또한 또 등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러시아 국적을 유지하고 계셨지만 아무래도 외교적인 문제가 있다 보니 나중에는 무국적자가 됐다가 결국에는 카자흐스탄이라고 그러죠. 카자흐스탄 알마티로 망명하다시피 가시게 되는 비운의 인생을 겪게 됩니다. 이들 세계적인 예술인 집안이 나왔던 사형제 집안은 모두들 광주 고등보통학교를 나왔습니다. 광주 고등보통학교를 나왔다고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광주 고등보통학교는 광주 학생 독립운동의 산실입니다. 우리 전국적인 학생 독립운동의 거의 모태 같은 곳이죠. 이분들이 학창시절을 어, 조선인들을 위해서 많이 힘쓰는 독립지사가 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이분들은 독립을 위해서 힘쓰셨고 통일을 위해서 힘쓰셨습니다. 아, 이분들이 어렸을 때 놀던 것이 바로 이 양파정이에요. 양파정은 그 당시에 광주에 문화예술 공연을 할 만한 데가 많이 없었거든요. 아주 옛날이다 보니까. 그런데 정낙교 선생님이라고 이쪽에 유명한 유지셨고 부자였는데 자신의 사재를 털어서 양파정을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문화예술 공연을 당시에 많이 해요. 특히 우리 소리를 많이 하는 공연을 많이 했는데, 그때 정추 선생님이라든가 정씨 형제, 사형제들이 주로 와서 놀던 것이 양파정입니다. 그래서 이 양파정에서 어렸을 때 예술적인 감성을 많이 키우고 많이 배우면서 꿈을 키웠던 곳이에요. 양림촌의 양파정은 광주 문화예술 공간의 하나의 인큐베이터 같은 역할을 한 것이죠. 어, 일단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요. 이건 그냥 옛날에 있었던 정자로만 많이 알고 계시는데, 아시다시피 정시형제, 사형제에 대한 비극의 예술사 이야기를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세계적인 음악가를 탄생시킨 곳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모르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어, 저 역시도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정추 선생님 근래 십 년간 광주에 많이 오셨고요. 광주에서 문화예술 공연 계속 유지시키려고 노력하셨고, 지워져 갔던 사형제의 이야기 많이 이으시려고 노력도 하셨고요. 책도 나왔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나이가 많이 되셔서 그 일을 계속 이어오시던 중에 아쉽게도 돌아가셨습니다. 정추 선생님의 유지를 받들기 위해서 어, 에이씨씨, 그러니까 아시아문화전당에서 어, 전시회를 기획하기도 했고요. 또 이쪽 직접적인 관련인 이 양림동에서도 정추 음악제라든가 정추 정신 이어받기라는 문화행사 공연, 예술 공연, 이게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근데 조금 지나니까 또 다시 퇴색되고 있어서 이 점 또한 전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식민지 시대와 분단의 시대를 극복해냈던 우리 정추 선생님의 큰 뜻이 계속 이어지고 후세들이 이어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